오늘 체크해드릴 거는 요 세파 전략이에요. 리버모어와 오닐의 방법론을 이런 세부적으로 개선을 했다. 투자 대회에서 다수의 우승을 차지하면서 알려진 인물이다. 그리고 제시 리버모어와 윌리엄 오닐의 투자 방법을 세부적으로 개선한 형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가 성숙은 4단계가 있다. 무시, 상승, 그리고 고점, 마지막으로 하락. 요 무시 국면이 주가 측면에서는 제일 싸죠. 근데 이때 사지 말라고 해요. 절대 1단계에서 매수하지 말라는 거다. 이게 지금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조정이 나올 때 절대 이건 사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유혹적이어도 가격이 싸고 어쩌고 저쩌고 하더라도 1단계에서는 절대 매수하지 말아라. 기업의 펀더멘탈이 매력적이고 뭐 하지만 기다려가지고 2단계에서 매수하라. 2단계는 무슨 국면이다? 상승 국면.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각비 내고 발바닥에 사는 게 아니라 최소한 무릎 부분, 이런 부분 돌파 나오는 거 확인하고 사자는 걸 계속 말씀드리는 거 자체가 이분도 똑같이 얘기를 하고 있네요.
가치 투자 관점에서 보면 대척되는 느낌이네요.
그렇죠. 가치 투자 관점에서는 싸면 사는 거죠.
네.
그리고 어떤 종목이 올라갈지 모르니까 분산 투자하고, 이게 가치 투자예요. 뭐 주가가 200일 뭐 근처에서 오르내린다, 역배열이다. 근데 이런 것들이 이 정체 국면이 몇 달에서 몇 년간 이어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추세적으로 주봉상 추세 하락하는 종목은 아예 관심도 없고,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 내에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바로 사는 것보다는 조정 이후에, 짧은 조정 이후에 돌파가 나왔을 때 사는 걸 선호하는 편이죠.
네.
바닥 다지기가 얼마만큼 올지는 사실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이 시간적인 부분은. 여기서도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아무리 매력적으로 보이더라도 기다렸다가 2단계에서 매수하라. 그럼 2단계가 뭐냐? 상승 국면이다. 실적 모멘텀이 쌓여가는 가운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숫자도 보는 거예요. 기관들이 대량으로 주식을 사들이면서, 이 기관은 우리나라 기관일 수도 있고 외인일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면서 거래량 이런 부분이 지금 바닥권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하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산다. 윌리엄 오닐의 이런 컵의 핸들 부분 돌파가 나왔을 때나, 그 다음에 리버모어가 얘기하는 폭발하는 시기, 횡보 이후에 폭발하는 돌파하는 시기, 동일한 내용이죠. 그리고 그 구체적인 방법론으로 200일 이동평균선 자체가 상승해 있고 150일 이동평균선이 200일 이평선 위에 있다. 정배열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리고 50일이 150일 위에 있다. 다 정배열이잖아요. 200일보다 150일, 150일보다 50일. 정배열 구간. 정배열 구간에서 돌파가 나왔을 때 상승, 나왔을 때 산다. 그리고 거래량이 터졌었을 때 이런 부분을 같이 얘기를 하고 있네요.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가고, 그리고 거래량이 좀 줄어들면서 조정 나오고 뭐 이런 부분 체크를 하고 있는 거고, 그럼 고점은 어디냐? 3단계에선 더 이상 극단적인 매집이 일어나지 않으면서 사람들로 붐빈다. 넘어가는 거죠. 넘어가는 거죠.
손바퀴. 네.
손바뀜. 강한 매수자에서 약한 매수자로 손바뀜이 일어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최근에 개인 투자자들 분들 일고 있는 뭐 2차전지 소위 뭐 에코프로 그룹주, 포스코 그룹주가 여기에 해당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지금 보시게 되면 스마트머니는 주가 강세의 마지막 신호에 매도하면서 수익을 실현하는 거고, 그동안의 대단한 상승세 관련 뉴스를 지켜보던 뒷북 투자자들, 주가 조금 조정 나오면 사람들이 여기에 다 밀리는 거죠. 그게 이제 고점 패턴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나온 내용이 아니라 이미 8월 달에 관련된 내용 우리가 계속 체크를 하면서 이미 발행이 되었던 보고서고, 여기에서 우리가 투자 원칙에 대해서 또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일단 고래들이 다 빠져나가면 더 이상 집중적인 매수가 안 들어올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뭐 여러분들은 세력주일 수도 있고 세력일 수도 있고 뭐가 될지는 알 수는 없지만 그동안에 보면 투자 대가들은 이러한 흐름을 점검을 했었더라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주가가 200일 이평선 아래로 내려갈 수가 있고, 즉 상승 추이가 좀 끝나 꺾여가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추세가 꺾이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200일 이평선이라고 하면 사실은 거의 연간이, 주봉으로 따지면 이게 55주, 그러니까 연간이거든요.
네.
이 밑으로 빠지게 되면 추세가 완전히 꺾인 거라고 보는 거죠. 좀 더 빠르게 당기기 위해서 13주, 여러분들의 20주 이평 이런 부분을 중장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꺾이게 되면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참고로 에코프로.
결론적으로, 네, 보면 상승한 종목은 지지를 받쳐주지 못하면 안 되고 하락한 종목은 살려면 이제 돌파 나오면 봐야 된다. 이 말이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돌파에 대해서 계속 얘기했었죠. 무시국면에서 사는 게 아니다. 아무리 매력적으로 보이더라도.
네.
마지막 4단계 하락 국면. 결국 추세가 꺾인 거죠. 역배열이 나는 거예요. 200일 이평선 아래에서 이루어지는 거고, 주가는 52주 신저가 그 근처에 있고, 이런 종목들은 절대 사면 안 된다고 앞서 체크를 해드렸죠.
네.
하락 이후에 바로 V자로 상승을 하는 게 아니라 상당 구간 횡보를 하는데, 이 횡보가 몇 개월에서 몇 년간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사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를 앞에서 점검을 해드렸습니다. 단기 이평선은 장기 이평선 아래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역배열 이런 것들은 유독 안 좋아하는 거죠. 투자 타이밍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무시 절대 하면 안 돼. 그리고 상승 여기서 사야 돼. 고점 국면 넘기는 거 생각해야 돼. 하락 국면 여기는 쳐다보지 말자. 그리고 구체적인 방법론, 이평선 위 뭐 이런 것들은 결국은 정배열.
저희가 2번을 찾으려고 계속 매일 거래대금 상위는 찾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2번 상승에 나오는 종목들, 그리고 고점에 있는 것들은 사실 우리가 홀딩을 하면서 언제까지 더 올라갈지 모르니까 갖고 가지만 추세 깨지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죠. 정배열, 역배열, 그리고 그에 따른 거래량과 그 돌파. 그러면서 이제 구체적인 사례 뭐 이런 것들을 쭉 체크를 하는 거고요. 판단의 우선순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엄격한 요건 기반으로 하는데 기술적인 행동을 토대로 삼으면서 돌파 나오는 걸 보면서 전반적인 핵심 추세에 맞춰서 주식을 매수하는 것이다. 주요 트렌드 이런 부분 맞아야겠죠. 그러면서 이런 부분이 중복이 되게 되면, 돌파 나오는 것 중에서 트렌드에 맞는 거 중복이 되게 되면 구체적으로 살펴봐야 되는데, 기업의 펀더멘탈을 살펴보고 잡주 사는 게 아니라 기업이 변화하고 있으면서 흐름 자체를 타고 가는 종목을 살펴보면서 후보 종목을 추린다.
네.
모든 종목을 다 사면 좋겠지만 우리가 돈이 없기 때문에 효율적인 의사결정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펀더멘탈이 아무리 좋아 보여도 여러분들이 함정에 빠지는 게 이거죠. 같이 투자 싸게 사서 비싸게 파세요.
그렇죠.
얼마 좋아. 근데 언제 파냐고. 그 시간, 그리고 어떤 종목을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분산 이러면 사실 돈 벌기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펀더멘탈이 아무리 좋아 보여도 매수 후보 종목에 오르려면 특정한 조건을 충족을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을 앞서 상승 국면에 사라 하는 부분을 얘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최고 주식에 대한 순위를 매기는데 먼저 트렌드 템플레이트를 충족을 해야 된다. 이 트렌드 템플레이트는 결국은 현 주가가 뭐 150일, 200일 이평선이 있다. 즉 정배열 국면에 있어야 된다. 무엇이 됐든 하여튼 정배열이에요.
네.
다 200일 평선, 50일 평선 뭐 등등등 이게 다 정배열에 관한 얘기예요. 정배열에 있는 것만 보시면 돼요. 어느 정도 이런 거는 무시 국면까지 끝났다는 얘기거든요.
네.
상대 강도가 클수록 좋다. 그리고 현 주가가 최소한 52주 신고가의 25% 안에 있어야 된다. 신고가라고 무조건 따라가는 게 아니라 신고가 안에서도 초기에 많이 튀는 종목도 우리가 나비효과 예전에 타임 프랙탈에서 체크를 했었잖아.
음. 네.
초기에 많이 튀는 종목이라든지 주도주, 대장주 이런 것들 체크해야 된다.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뭐 신고가를 웬만하면 따라간 전략이 좋다고 말씀하신 적도 있잖아요.
그렇죠. 두 번째는 이런 트렌드 템플레이트를 만족하는 주식, 그러니까 정배열 구간에서 새롭게 신고가를 새로 쓰고 있는, 신고가라고 역사적 고점을 따라가자는 얘기 아니에요. 52주 신고가라는 거는 연중 최고점 부분에서 주가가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는 부분이고, 연중 최고점이라면 오랜 기간 하락했다가 횡보했다가 올라가는 부분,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하는 거죠.
음.
IT 소부장이 이런 흐름이 사실 2분기, 1분기, 2분기에 제일 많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2차전지 다음에 볼 수 있는 주도 섹터로서 IT 소부장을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이유도 바로 이러한 부분에 기인합니다. 자, 트렌드 템플레이트를 만족하는 주식 중에서 여기 보이시죠? 영업이익, 매출, 마진 증가, 지수 대비 상대 강도, 가격 변동성 뭐 이런 필터인데 이거는 CAN SLIM 모델에서 우리가 체크를 했었죠.
네.
그러니까 분기 이익, 우리가 분기 이익 체크하는 것 자체는 뭐죠? 우리가 엑셀로 체크하는 것들, 우리가 뭐 체크했었던 이런 것들, 분기, 그리고 이런 것들이 모여서 연간 보여드리고 가족분들을 공유하고 있고, 이런 이익과 topline 자체 성장, 마진 이런 것들 다 체크되는 거죠. 그리고 지수 대비 상대 강도라는 얘기는 거래대금 상단에 꼽히면서 꾸준히 우상향하는 종목들, 그리고 가격 변동성이 토대를 둔 일련의 필터로 걸러지는 거는 우리가 맨날 얘기하는 타임 프랙탈, 거래대금 상단 있는 것들, 매출이 증가하면서 마진 증가. 그러니까 이게 너무나 당연스럽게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지만 본인만의 기준을 설정을 하면서 그냥 남들 말 듣고 무조건 사는 게 아니라 이런 기준이 많아지는 거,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를 체크를 하는 거죠. 영업이익과 매출 마진 증가율이 3분기 동안 상승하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QOQ 계속 보는 게 1분기 실적, 2분기 실적.
QOQ로, 네.
그러니까 한 번은 소위 일회성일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두 번이 되잖아요. 그러면 일회성이 아니라 숫자로서 확인이 되는 거고, 세 번까지 이어지면 이건 추세를 띠는 거예요.
네.
그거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SK하이닉스가 1분기에 마이너스 3조 3천억 4천억 적자가 났다가 2분기에 마이너스 2조 9천억 났다가 3분기에 1조 7천억이 나게 되면 드디어 2분기 실적을 보고는 바닥을 찍었다라고 확신하는 거고, 3분기 실적까지 보면 우상향하는 트렌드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더 살 수 있는 거죠. 상승 추이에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IT 소부장을 걱정하지 말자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 핵심적인 종목과 시장에서 바라보고 있는 삼성전자양 오스타트 기업들, 상태 강도가 센 애들을 추린 작업이 진행하고 있고, 이러한 것들을 계속 말씀드리는 거죠. 남은 종목은 리더십 프로필과 유사성을 살펴보고 과거 초고수익 종목의 역사적 모형이 드러내는 구체적인 펀더멘털, 기술적 요소와 맞는지 파악한다. 결국 과거에 초고수익 종목이 나타났던 부분과 펀더멘털 기술적 요소와 맞는지 확인하면서 주도 섹터, 주도주 매매하자는 얘기예요. 매수와 매도 조건. 매수는 쉽게 할 수 있죠. 돌파 나오면 사고, 매도는 상승하는 종목이 지지 깨지면 팔고.
네.
근데 이게 쉬운 듯 하면서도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거래량이 늘어나는 가운데 주가가 피벗 지점을 넘어설 때가 매수 타이밍이고, 돌파가 나올 때, 그리고 돌파에 성공한 후 주가는 20일 이평선을 지켜야 하며 추세선을 지켜야 하며 대부분의 경우 그 밑에서 마감하지 말아야 된다.
네.
그리고 20일 이평선은 우리가 페이크 하면서 꺾이는 뭐 이런 흐름에 맨날 속을 수도 있고, 또 깨졌다가도 다시 올라오는 이런 부분이 항상 나올 수 있기 때문에 3거래일 이내에 회복하는 부분을 항상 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돌파 나오는 척. 네. 네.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
네.
자, 관심을 가져야 할 단계는 상승 단계, 주식에 대한 우선순위는 트렌드 템플릿 이용하면서 정배열 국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마지막 이런 것들 충족하는 가운데서 기본적 분석하고 개별적인 검토 과정 다 들어가면서 종목을 추렸으면 이런 부분이 돌파에 성공하면서 20일 이평선을 상회할 때 그 돌파에 대한 기준, 추세선, 우린 역배열 라인 있는 종목은 최소한 장기 평선과 전고점 돌파 이런 기준을 말씀드렸고, 매도할 때는 결국 추세 꺾였을 때, 그러면서 2단계 상승 이후에 일간, 주간, 그러니까 주간 이런 것들 추세 꺾였고 넘어가는 부분이 확인되었을 때 매도 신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거짓 돌파 신호, 거짓 하락 신호.
네.
근데 이거 어떻게 구분하느냐? 구분하는 방법 없어요. 무식하게 그냥 이 흐름 그대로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추세 추정이 어려워. 돌파하는 것처럼 했는데 10번 중에서 7, 8번은 다시 또 빠져. 빠질 것처럼 하면서 팔았더니 다시 올라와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포기하기 쉬워요.
네.
이 휩소 때문에.
근데 한 번 맞으면은 이거 계속 추세에서 좀 따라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걸 어떻게 구분하느냐?
네.
구분하는 방법은 제가 십몇 년 동안 봤는데 없어요. <laughs> 없어요. 자, 무식하게 대응해야 됩니다.
구분 가능하면은 누구나 다 추세 추종으로 엄청난 돈을 벌었겠죠.
돈을 벌겠죠. 근데 이게 안 되는 이유, 10명 중에서 9명 이상이 포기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럼 이거를 결국 대응 잘 하려면 뭐 손절 잘 해야겠네요.
추세 추정 나오는 것 같으면 잘 따라가고, 올라가는 것 같으면 베팅 세게 들어가고, 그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우리가 대응을 하는 거예요.
네.
베팅하는 방법을 그래서 334니 235니 532니 여기에 대해서 본인의 확신과 투자 그 성향에 따라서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네. 네. 그러니까 맞아 떨어지면 조금씩 조금씩 계속 불타기 하고. 네.
올라가면 불타게 하고 빠지면 우리가 팔고,
결국은 저희가 다 말씀드린 내용 한번 다 복습하는 시간이 됐네요.
복습하는 시간이 됐어요.
네.
시장이 재미가 없잖아요.